와이어밍. Long time no see죠? 요즘 시험 기간이라서 좀 바쁩니다. 오늘은 여유를 부리고 있어요. 짜라란. 뜨개질. <laughs> 근데 왕창 했다가 왕창 풀었어. 어, 되게 라면 같다. <laughs> 왕창 풀어서 지금 다시 하고 있습니다. 하, 제가 일곱 시 조금 넘어서 시작했거든요. 지금 열두 시가 넘었어요. 그러니까 다섯 시간이 훨씬 넘은 거지. 근데 이것밖에 못 떴다는 점. 뜨개질 그렇게 뚝딱 되는 게 아니랍니다. 왜냐면 처음 보는 디자인은 또 계속 막 풀고 새로 하고 막 이러니까 다섯 시간 모자를 뜨고 있는 이유는 저 오늘 모자를 안 쓰고 밖을 나갔거든요. 근데 모자를 제가 평소에 쓰는 이유가 머리 하기 귀찮아서 그런 것도 있는데 좀 딱히 학교에서 보고 싶지 않은 사람들이 <laughs> 꽤 있어서 걔들 피할 때 이제 이렇게 가려고 <laughs> 모자를 좀 많이 쓰고 다니는데 오늘은 하-, 하필 머리가 또 그렇게 막 엉망이 아니어서 그냥 나갔거든요. 나갔는데 하필 오늘 딱 모자를 안 썼는데 평소에는 보이지도 않던 제가 그닥 안 좋아하는 친구가 저 앞에 지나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다시 한번 음, 맨날 모자를 쓰고 다녀야겠다라는 결심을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제 모자를 쓰려고 보니까 겨울 모자가 딱히 없는 거야. 그래서 이걸 뜨고 있는 중이고요. 제가 뜨개질 한다는 사실을 밝힌 이후로 자꾸 모자를 사잖아요. 뭐 이런 걸 사잖아요. 그러면은 할머니가 그거 떠서, 떠서 만들면 되지 왜, 왜 돈 주고 사냐? <laughs> 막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근데 놀라운 사실, 실값이 그렇게 싸지 않다는 거. <laughs> 돈 주고 모자 사는 거나 그냥 그 재료 실을 사는 거나 가격은 거의 뭐 비슷하고요. 심지어 실이 좋은 걸 사면 실이 더 비쌀 때도 있어요. 그럼 가격 비슷하면 뜨개질 왜, 왜 해? 왜 만들어서 입어? 이러면은 재밌으니까 하는 거라고요. 재밌으니까. <laughs> 재밌으니까 하는 겁니다. 낮에는 스타벅스 가서 공부를 했는데 커피가 아직 남았어. 근데 다 녹았어, 얼음이. 저건 아마 버릴 것 같고요. 진짜 웃긴 얘기 해드릴까요? 제가 웃긴 얘기하면 항상 하는 얘기가 있는데 뭐냐면, 어릴 때부터 되게 오랫동안 한 생각인데, 이제 보면은 제가 <laughs> 학교 갈 때 지하철을 타잖아요. 그러면 지하철을 탈 때마다 했던 생각이에요. 어릴 때. 근데 그렇게 엄청 어릴 때도 아니야. 한 고등학생? 스무 살 초반까지 이런 생각했던 것 같아요. 이십 대 초반까지. 어떻게 생각했냐면 이렇게 평지가 이렇게 있잖아요. 그럼 사람이 이렇게 걸어가잖아요. 걸어가다가 지하철 이렇게 타러 이렇게 내려가잖아요. 근데 이 반대쪽에, 반대쪽 출구도 있잖아요. 이렇게. 그럼 여기서 지하철 요 밑에서 만나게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지하철을 이렇게 뭐 타러 가겠죠? 그러면은 여기는 사실 지금 땅이 없는 거지. 뚫려 있으니까 지하철. 그래서 내가 <laughs> 어릴 때 생각에 어 잠시만, 여기도 땅이 없고 여기도 땅이 없으면 요 땅은 도대체 어떻게 떠 있는 거지? 어떻게 공중에 떠 있는 거지? <laughs> 이런 생각이 들지. 왜냐면 단면으로 보면 이 중간에는 땅이 이렇게 떠 있어. 그지 않아요? 요 땅은 대체 어떻게 떠 있는 걸까? 그러니까 이거를 진짜 골똘히 생각을 하면은 이거 당연히 알았겠죠. 근데 나는 여기는 어떻게 떠 있지? 하고 그 뒤로 생각하지 않았어. 그냥 의문만 가지고 의문을, 그 궁금증을 해소하려고 하질 않았어요. 그래서 되게 오랫동안 이런 생각을 하고 살게 됩니다. 대단하죠? 이거랑 비슷한 예시로, 그래서 막 제가 옛날에 한 초등학생 때 아따맘마 아시죠? 아따맘마에 아리가 동동이한테 막 사람 몸은, 사람 몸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럼 결국 음식을 먹으면 이 입에서 들어가서 여기, <laughs> 여기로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럼 결국 간단하게 그리면 이렇게 생긴 거지. 그럼 여기가 이렇게 절단돼 있는데 사람이 어떻게 안 잘리지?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걸 보면서 쟤는 뭔 저런 생각을 하냐? 이렇게 생각했는데 내가 <laughs> 그런 생각을 하는 사람이었어. 그리고 또 되게 어릴 때 웃긴? 멍청한? 그게 또 뭐였냐면, 저는 누워서 떡 먹기랑 누워서 침 뱉기 그 속담 두 개가 똑같은 뜻인 줄 알았어요. 왜냐면 누워서 떡 먹기는 아 누워서 떡 먹는 것처럼 쉽다 이 뜻이잖아요. 누워서 침 뱉는 것도 쉽잖아요. 엄청난 썰이 없어서 좀 아쉽다고 해야 되나? 뭔가 이걸 잘못 사-, 사용해가지고 엄청난 망신을 당하거나 그랬으면, 그랬으면 제가 알았겠죠. 응? 이런 뜻 아니었어? 이러면서 알았겠죠. 근데 그런 일이 없으니까 나는 당연히 <laughs> 누워서 침 뱉는 거? 음, 엄청 쉽지 이러면서 살아갔던 거지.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오랫동안 이제 뭘 안 찍으니까 할 말이 <laughs> 자꾸 생각이 나. 그리고 뭔가 흑역사. 흑역사 하면 생각나는 게 뭐냐면 어릴 때 좀 여드름이 좀 났었어요. 막 이마에. 근데 막 여자애들은 가리고 싶어 하잖아요. 그래가지고 막 앞머리를 내리고 다니고 싶어 하잖아요. 근데 이제 또 부모님들 입장에서는 이 앞머리를 내리면은 이 기름 때문에 더 막 여드름에 안 좋으니까 이거를 앞머리를 올리고 다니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 맨날 집에서 나갈 때는 앞머리 이렇게 까고 핀을 꽂고 나가가지고 엘리베이터에 타가지고 핀을 빼고 <laughs> 학교에 가고 뭐 그런 식으로 했어요. 근데 뭐 학교 안 갈 때 그냥 뭐 동네에 걸어 다닐 때 그럴 때는 앞머리를 어, 핀을 꽂고 다녔죠. 왜냐면 그러라고 <laughs> 하니까. 그날도 이제 딱히 뭐 그냥 동네 뭐 슈퍼 갔나 할머니 집 갔나 뭐 그냥 학원이나 학교나 이런 데 가지 않는 날이었어요. 초등학교 때. 그래가지고 앞머리 이렇게 핀을 꽂고 가고 있는데 제가 다니던 학원 그 쌤이 봉고차를 운전하잖아요. 어릴 때 학원 쌤들은 학생들 이렇게 데려다주는 하원길 봉고차죠. 이제 저를 발견한 거죠. 그래서 쌤은 반가워가지고 저한테 인사를 했죠. 어, 얘야! 이러면서 봉고차 일시 그 뭐야, 뭐야 정차 정차해가지고 창문 내려가지고 불렀어요. 근데 나는 내가 앞머리가 이렇게 까져 있는 거를 보여주기 싫잖아. 그 되게 좁은 골목이었거든요. 골목에서 저는 이렇게 걸어가고 봉고차가 여기 서- 세워가지고 저를 부르는데 내가 이렇게 뒤돌아가지고 그 벽을 <laughs> 벽을 쳐다보고 가만히 있었어. 벽을 쳐다보고 가만히 있었어. 그래서 쌤은 뒤에서 자꾸 이렇게 막 어, 누구누구야 이러면서 계속 부르죠. 근데 저는 왜냐면 차, 차, 하원 차니까 애들도 많잖아요. <laughs> 뒤에만 쳐다보고 있으면 저인 걸 모를 줄 알았던 것 같아요. 그때 당시에 한 초육? 뭐 이쯤에는. <laughs> 그 당시의 생각으로는 아, 이렇게 뒷모습만 보이면 난 줄 모르겠지? 이러고 뒤돌아보고 있었던 건데 쌤이 어제 너 불렀는데 왜 계속 뒤에만 보고 있었냐고 막 그러는 거예요. <laughs> 웃으면서. 근데 나 아무 말도 못했지. 그게 아, 제 앞머리 깐 모습을 보이기 싫어서요. 이 말도 부끄러워서 못하겠는 거야. <laughs> 그래서 그 말도 못하고 그냥 아무 말도 못했습니다. 그때는 별, 별 생각이 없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되게 이상했네. 저는 <laughs> 그럼 이만 썰 다 풀었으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이걸 떠야 돼. 뜨고 내일 쓸 거예요. 이, 이 썸네일 좀 찍어볼까? 어때? 썸네일 어때?